안녕하세요. BMW E93 헤드라이트 상태가 어, 지금 백내장 걸린 상태예요. 커버를 교체하기 위해서 어, 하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이 한 구만 원 정도 해요. 이게 이구삼하고 E92 모델만 적용되는 거라서 이게 아마 판매량이 적어서 비싼 듯 해요. 보통 이구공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한 뭐 사, 오만 원 정도면 구입해요. 이구삼이나 이구이용으로 구입하게 되면은 그거는 뭐 아무리 최저가 해도 뭐 구십 달러 요 선이에요. 구십에서 하여튼 백 달러 전후예요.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배송이 어떻게 되나, 배송 상태가 무슨 박스로 오거나 그렇지 않고요. 이렇게 비닐로 왔어요. 대신에 지금 요 안에 스폰지가 많은 것 같아요. 여기 막 들어가고 있는데 다시 요 안에 뽁뽁이가 또 있고요. 이게 일반 플라스틱이었으면 아마 이렇게 포장하더라도 충격 좀 가하면은 깨질 거예요. 근데 이게 폴리카보네이트라 가지고 웬만한 충격에는 안 깨집니다. 이 후기를 보니까 이게 가끔씩 배송을 뭐 좌측 우측이 와야 되는데 뭐 좌측 좌측 우측 우측 이런 식으로 올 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꼭 해봐야 됩니다. 네, 잘 왔네요. 뭐 어디 부러진 데는 없고요. 요 표면 상태가 얼마나 잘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요거를 이제 뜯어보면은 어우, 투명도 괜찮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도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헤드라이트를 분해해서 이제 그 뜯는 게 문제겠죠. 그리고 나중에 그 헤드라이트를 뜯게 되면은 저 그 실링을 다시 해줘야 되거든요. 헤드라이트 그 사이에. 네, 그래가지고 요거 헤드램, 헤드램프에 실, 실도 하나 같이 구입했습니다. 여기 아마 사 미터, 사 미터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요. 어, 어, 이게 사 미터가 되나?
어, 여기에 뭐 재질은 부틸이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상태에서도 어, 말랑말랑해요. 찍히는 거 보이나요? 이렇게 움직여요. 한 사 미터, 사 미터고요. 어디다 쓰이냐면 나중에 헤드라이트를 분해를 하면은, 커버를 분해하면은 여기 원래 또 헤드라이트 뭐 본체가 있겠죠. 요 옆면에 뭐 헤드라이트도 들어있고, 거기에 요 사이에 이제 그 뭐 실란트라고 해야 되나? 실란트든지 뭐 부틸 하여튼 요런 것들이 붙어 있어요. 그걸 나중에 다 긁어내고, 그러니까 얘 뜯기 전에 이 HEADLIGHT COVER 있죠? 원래 달려있던 거, 걔 이쪽 면을 뜯는 게 아니고 그 헤드라이트 반대편에 몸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또 그 몸체에 요 디귿자 형태로 그 안에 요런 것, 요게 막 들어있어요. 요 사이에 이게 그러니까 방수대라고. 그거를 나중에 다 긁어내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요거 이제 조립할 때, 이 새 헤드라이트 커버를 조립할 때 그 사이에다가 얘를 이제 채워 넣어주는 거죠. 그리고 요거를 압착을 해주고요. 그럼 그게 끝입니다. 그리고 가격대는 팔 달러, 팔 달러 정도고요. 무료 배송에 팔 달러 정도. 요거는 다음 헤드라이트 커버 교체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